어, 가뭄을 이스라엘 가운데 시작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비를 이스라엘 가운데 내려주시려고 하십니다. 이에 앞서 엘리야를 보내서 우상을 섬기는 선지자들과 겨루어서 하나님이 진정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것을 밝히실 것입니다. 이제 갈멜산에 바알 선지자들이 모였고 온 이스라엘도 증인으로 소집이 되었습니다. 엘리야의 제안에 따라서 바알 선지자들이 먼저 제물을 바쳤습니다. 그리고 아침부터 저녁 소제 때까지 열성으로 기도하며 바알, 바알로부터 불의 응답을 기다렸지만 아무 응답이 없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 줄거리인데요. 어, 오바댜는 어, 아합으로부터 내가, 아니, 엘리야로부터 내가 너희의 왕 아합을 만나겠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두려워했습니다. 이렇게 보고 엘리야의 말대로 보고했다가 하나님이 엘리야를 뭐 감추시거나 다른 곳으로 이끌어 가셨, 가셨다가는 자기가 거짓 보고자가 돼버리니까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어, 위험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오바댜의 우려, 우려와는 달리 다음날 엘리야가 아합 왕 앞에 나타납니다. 엘리야 입장에서는 언제든지 그를 죽일 수 있는 왕이기 때문에 두렵고 오금이 저릴만도 한데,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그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고 있다고 책망하면서 이제 자기 혼자와 어, 자신과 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의 대결을 벌이겠다고 제안을 합니다. 대단히 무모하고 승산이 없는 객기로 보이지만 사실 이것은 눈에 보이는 일 대 팔백오십의 싸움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 죽은 바알의 싸움이라는 사, 어, 싸움임을 믿는 자만이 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제안이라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아합 왕 앞에서도 또 팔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 앞에서도 이렇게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대입을 잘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싸움이 자신과 이방 선지자나 혹은 자신과 아합 왕이나 아, 혹은 어, 어, 아, 자신과 이방 선지자나 자신과 아합 왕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방 선지자들의 싸움이고, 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과 거짓 신들과의 싸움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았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 성도들의 인생이 영적 전쟁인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니라. 우리의 인생이 분명히 영적 전쟁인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러니까 먼저는 우리가 어떤 갈등의 상황이나 문제의 상황, 위기의 상황에 부딪혔을 때 그 상황이나 혹은 그 문제와 나의 싸움이 아니고 그 상황 배후에서 역사하고 있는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악한 영들과 내가 싸우면 나는 반드시 진다는 겁니다. 내가 악한 영들과 싸우면 나는 백 퍼센트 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골리앗과 싸우는 대상이 다윗이지만 다윗이 내가 골리앗과 싸워서 이겨야지 라고 여기고 그 싸움에 나갔다면 다윗은 백 퍼센트 지는 싸움입니다. 내가 골리앗을 어떻게 해봐야지, 내가 골리앗을 때려잡아야지, 절대 불가능한 일인 거예요. 다윗이, 아니, 골리앗이 다윗에게 이야기하잖아요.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지금 이 나무 막대기 하나 들고 나왔느냐, 이렇게 골리앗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우리가요, 내가 어, 무슨 어, 나무 막대기 들고 개와 싸우는 것처럼 그런 싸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때 저와 여러분이 대입을 잘 하셔야 돼요. 내가 그 악한 영들과 싸우는 게 아니고 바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그 악한 영들과 싸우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적 전쟁에서 가장 치열하고 또 가장 중요한 영적 전쟁이 내 내면에서 일어나는 영적 전쟁입니다. 그러면 그때 우리 안에서 혈기가 올라와요. 그 혈기가, 혈기와, 혈기와 내가 싸우면 나는 집니다. 주님이 싸우시게 해야 여러분 이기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음란, 시기, 미움, 다툼, 질투, 분노, 탐욕, 헛된 생각 등 이런 것들과 내가 싸우면 나는 백 퍼센트 집니다. 내 안에는 그것을 이길 힘이 없어요. 그러나 거기에다가 나를 빼고 주님을 대입하면 주님이 이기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영적 전쟁의 상황에서 주님을 어떻게 대입하는 겁니까? 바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것입니다. 나는 죽었고 오직 내 안에 예수님만 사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주님, 나는 죽었습니다. 내 안에 계신 분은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내 안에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이 계시니 주님, 이제는 주님이 싸워주세요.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처음에는 주님이 대신 싸워주시는지 그렇지 않은지 잘 몰라요. 왜냐하면 그렇게 해보지를 않았거든요. 많은 성도들이요, 나는 죽었습니다. 오직 내 안에 예수님만 사십니다. 그렇게 선포하라고 해도 선포 안 해요. 선포를 잘 안 합니다. 그런 영적 전쟁의 상황에서 어, 주님, 내 안에 계신 분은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싸워주세요. 그렇게 잘 안 해요. 여러분, 제가 운동을 이제 한 뭐 올해 한 이월, 삼월부터 운동을 시작을, 몸 건강 상태가 아, 이거 운동을 하지 않으면 정말 아, 주님 앞에 빨리 가겠구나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이제 운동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운동을 시작할 때 트레이너가 이제 어떤 운동, 운동 동작을 가르쳐 주잖아요. 그 동작을 가르쳐 주면서 예를 들면 이 부분에 자극을 느끼면서 운동을 해야 합니다. 뭐 등 부분에 자극을 느끼면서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가르쳐 준 대로 열심히 하는데 힘들기만 하고 자극이 안 느껴지는 거예요. 그 이 등 부분에 자극을 느껴야 합니다. 열심히 해도 힘은, 힘은 드는데 자극을 모르겠는 거예요. 도대체 어디에 자극이 와야 돼요? 이렇게 막 물어봐요. 왜 그럴까요? 평상시 그 근육을 안 쓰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뭐 쓴다고 하더라도 그 트레이너가 가르쳐 주는 것처럼 막 의식하면서 그 부위에 내가 힘을 줘야지 이렇게 의식하면서 쓰지를 않거든요. 그런데 이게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석 달이 지나고 그 같은 부위를 계속해서 운동하면서 거기를 의식하면서 하는데 점점점 변화가 일어나요. 그 트레이너가 말한 그 부위에서 자극이 느껴지고 그 부분이 점점 단련되어지는 게 이제 느껴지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나는 죽었습니다. 오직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십니다. 그러므로 주님, 이 싸움은 내 싸움이 아니고 주님의 싸움입니다. 주님이 싸워주세요. 그렇게 우리가 외치고 선포할 때 평상시 우리가 그렇게 안 살았잖아요. 그렇게 안 하다 보니 주님이 싸워주시는지 안 싸워주시는지 잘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진리입니다. 나는 죽었고 오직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는 건 진리입니다. 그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고 또 선포할 때 반드시 우리에게 안 쓰던 근육이 반복 훈련을 통해서 자극이 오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영적 감각이 살아납니다. 정말로 주님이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나, 나 대신 악한 영들과 싸워주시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되고 승리를 맛보게 되고 내가 점점점 그렇게 영적인 감각이 살아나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영적 싸움에서 나는 죽고 오직 예수로 산다는 이 십자가 복음의 진리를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을 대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이기십니다. 주님이 이기셨으니 내가 이기는 거죠. 왜냐하면 내 안에 주님이 계시니까요. 그 영적 전쟁의 자리에 엘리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증인으로 초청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본 것은 홀로 남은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 그리고 압도적으로 많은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엘리야의 말에 어느 쪽도 선택하지 못하고 머뭇머뭇거렸어요. 너희가 어느, 어느 때까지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이렇게 우왕좌왕 갈팡잘팡, 갈팡질팡 이렇게 머뭇머뭇 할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면 하나님을 택하고 바알이 진짜 하나님이면 바알을 택해라. 그런데 이들이 그렇게 어, 아무 쪽도 아무 대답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바알을 지지하는 아합과 이세벨의 권력은 너무 막강했고 여호와를 믿는 이는 엘리야 한 사람뿐이었거든요. 너무나도 없어 보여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엘리야 선지자가 너무너무 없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랐을까요? 그들도 분명히 어려서부터 들었을 겁니다. 또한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을 들었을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 오직 하나님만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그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지금도 이스라엘을 지키고 보호하고 계신다고 그들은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다, 창조하셨다는 하나님을 믿는 선지자 엘리야는 너무 볼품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는 성도들의 삶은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의 삶에 비하면 너무너무 볼품 없어 보이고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거죠.
여러분, 어, 그들이 머리로 알고 있는 것과 눈에 보이는 현실이 너무 달랐기 때문에 그들이 아무것도 결정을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런 어중간한 태도를 취하고 있는 거예요. 어쩌면 그들은 속으로 이 돌아가는 상황, 이 추이를 지켜보다가 나중에 선택해야지. 바알에게 유리할, 바알 선지자들에게 유리할 것 같으면 바알 선지자에게 갖다 붙고, 엘리야 선지자가 좀 유리할 것 같으면 나중에 엘리야에게 가, 가, 어, 가서 붙어야지, 뭐 이런 생각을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성도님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계셔요. 내가 젊었을 때 하고 싶은 거 하고 누리고 싶은 거 누리고 또 뭐 세상 즐길 거 다 즐기다가 죽기 전에 회개하고 예수 믿어야지. 여러분, 이 태도가 그 바알이 조금 유리할 것 같으면 바알 선지자에게 가서 붙고, 엘리야 선지자가 조금 유리할 것 같으면 엘리야 선지자에게 가서 붙어야지. 그거와 똑같잖아요. 여러분, 근데 신앙생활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는요, 마귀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신분과 소속이 바뀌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대한민국 사람이면서 북한에 가서 살 수 있나요? 절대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이 한반도는 이 영적, 우리의 영적인 실상을 아주 잘 보여주는 현실판입니다. 우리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미국에서도 살 수 있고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다른 나라 가서 살 수 있지만, 여러분, 우리의 현재 법적으로 적대 국가인 북한에 가서는 살 수 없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팔 절을 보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그들의 눈을 뜨게 해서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해버린 자들이 바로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러므로 겉으로 보기에 여러분, 어둠과 빛, 하나님과 마귀 그 사이에는 중간지대가 없어요. 회색지대는 없습니다. 완충지대가 없어요. 빛과 어둠이 공존할 곳은 그 어디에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바알을 따를 마음으로 가득한 그들의 신앙을 단지 머뭇거림으로 표현할 뿐이에요. 다시 말해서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누리고 싶은 거 누리고 세상 즐길 거 즐기면서 어, 살다가 죽기 전에 예수 믿고 회개, 회개, 회개하고 예수 믿어야지. 여러분, 이렇게 하는 말은요, 예수 안 믿겠다는 말이에요.
예수 안 믿겠다는 말을 좀 그럴싸하게 포장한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빛의 자녀입니다. 빛의 자녀는요, 어둠에 속해서 살 수가 없어요. 그 중간지대도 없습니다. 여러분, 빛의 자녀는 오직 빛 속에 거하는 것입니다. 오직 빛 속에 행하는 거예요. 오직 빛이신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제 송아지 둘을 두고 누구의 신이 먼저 불을 내려 태우는지 알아보는 대결을 펼칩니다. 바알 선지자들이 먼저 자신들의 신을 부르면서 불을 내려달라고 했지만 아무 응답이 없었습니다. 아침부터 낮까지 부르짖었고 그래도 안 되니까 제단 주위에서 뛰어놀았습니다. 그래도 안 되니까 더 큰 소리를 높여 불렀고 또 그것도 안 되니까 그 자신들의 규례를 따라서 칼과 창으로 몸에, 몸을 상하게 하여서 피를 흘리면서 그렇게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요, 저녁 소제 때까지 하늘에서부터 어떤 소리도 없었고 어떤 응답도 없었습니다. 저는 성경을 보면 정말 통쾌, 통쾌한 몇몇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 한 장면이 바로 오늘 이 장면입니다. 거짓은 거짓으로 드러납니다. 가짜는 반드시 가짜로 드러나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요, 무엇을 믿든지 그리고 그것이 진짜든지 가짜든지 우리의 삶은 반드시 그것을 입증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짜를 믿는 사람의 삶은 자신이 믿고 있는 것이 가짜였다는 것을 입증하는 도구로 쓰임받습니다. 진짜를 믿는 사람은 그의 삶이 진짜를 믿고 있었다는 것을 입증하는 도구로 쓰임받습니다. 바알 선지자들은 자기들이 믿는 바알 신이 거짓 신이었다는 것을 드러내고 입증하는 도구로 쓰임받았습니다. 엘리야는 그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신 것을 입증하는 도구로 쓰임받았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믿든지 간에 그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입증하는 도구로 쓰임받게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이 어떤 의미로는 정말 두려운 말씀이고 또 어떤 의미로는 정말로 귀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진짜 하나님을 믿습니다. 참 하나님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지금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입증하는 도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누군가 우리의 삶을 볼 때, 그래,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정말 당신의 말대로 당신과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의 삶이 그것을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실상은 예수를 믿는 게 아니었고 돈을 믿었고 권력을 믿었고 부와 명예를 믿었어요. 그러니 그가 믿은 것이 거짓 믿음이었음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저와 여러분을 축복하기는 정말 저와 여러분의 삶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입증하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